무슨 일이야, 토끼씨?
건달군, 우리 친구 맞지?
아니, 그야 그런 계약 한 적 없잖아.
뭐? 개야? 나는 곰돌이군이랑 친구가 아니야.
무슨 일이 있었어, 토끼씨?
빨간 모자짱 지금 한가해?
응, 방금 할머니가 늑대씨한테 잡아먹혔지만 한가해.
그거 절대로 한가한 게 아니잖아! 계약이란 게 뭐야?
잘 모르겠으니까 친구인 늑대꾼을 불러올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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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불러도 괜찮아!
어라 어라? 왜 그래? 늑대꾼 싫어해?
그야 걔 성격 엄청 짓궂단 말이야!
무슨 일이야, 빨간 모자짱? 응? 맛있어 보이잖아.
늑대꾼, 그건 음식이 아니란다.
음식이야.
아니란다. 토끼씨는 친구야. 그렇지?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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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줄 알았어! 죽은 줄 알았어! 싫어! 이제 싫어! 늑대씨 싫어!
미안해, 토끼씨. 난 너랑 사이 좋아지고 싶었을 뿐이었어.
응, 구라, 너 방금 음식이라고 했잖아! 무리! 무리!
와, 야호, 도끼씨 안녕.
다람쥐군, 안녕! 친구는 어떻게 만드는 걸까 하고 생각하던 중이었어!
간단해. 엄청난 비장의 수가 있어.
뭔데, 뭔데?
탁구를 하면서 질문에 대답하는 거야. 상대에 대해 알게 되면서 사이가 엄청 좋아진다규. 내가 질문해볼 테니까 그거에 대답해봐. 그럼 간다.
응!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잘하는 요리.
카레! 카레! 카레!
뒤져! 빨간 모자짱, 내 여친이 되어줘.
거절할게요.
왜?
성격 나쁜 사람은 싫어요.
그럼 누가 괜찮은데?
곰돌이꾼이까나?
에, 그 곰돌이 자식 짜증나. 맞아, 이 자식의 친구 전부 먹어버리자. <laughs>
건달꾼!
무슨 일이야, 토끼씨?
우리 친구 맞지?
아니, 그야 그런 계약 한 적 없잖아.
뭐? 개야?
유루후와!